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현재 이전에 그랬었던 것처럼 좀 올라가다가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고 요거 반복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상승을 만든 이유 자체를 안다면 지금 뭐 그렇게까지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맞물리고 있다 보니까는 지금 뭐라도 잡아가셔야 된다. 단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놓치면 안 된다. 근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최근 나갔던 종목이 뭐가 있었냐? 정확하게 24년 9월 25일 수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7시 42분에요. 레이어제로 5,665원에 6,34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레이어제로였냐? 얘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5천억 정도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서 벤처 투자를 시작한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야, 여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개발자들은 모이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새로운 DApp들이 꾸준하게 출시가 된다면 이 중에 몇 개는 흥행으로 엮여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 되게 커지겠네, 요렇게 볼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아, 이건 무조건 된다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랬을 때 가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구간 어디였냐? 완벽하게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거기선 안 됐고요. 그래도 나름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에서의 이 구간, 여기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6,345원 돌파를 넘어서 최대 7,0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한 번 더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2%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수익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괜찮다. 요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레이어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4년 9월 24일 화요일 오후 1시 26분에요. 세이코인 487원에 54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세이였냐? 얘는 돈을 잘 법니다. TVL 얘기하면서 계속 얘는 사업적인 부분이 잘 나가고 있다라는 거 최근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최근 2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이런 얘기까지 들려오게 되었죠. 하다 보니까 말씀드렸는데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545원 돌파를 넘어서 최근 자, 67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얘도 12%를 못 먹었다면 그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세이와 레이어 제로 이렇게 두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12 더하기 12, 24 진행됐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놓쳤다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다음 종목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거든요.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나랑 성향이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끼신다면 그만큼 퀄리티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저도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세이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계속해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세이 버전2가 출시되고요. 말도 안 되는 성장성이 보여지게 되었고 그에 비례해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시를 볼 수 있는 게 뭐다? TVL. 지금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계속해서 달러가 여기 이렇게 몰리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죠. 그러면 이게 상승의 중심이 되었던 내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1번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유지만 되더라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아, 가격 여기서 버틸 가능성이 높겠네. 그럼 이거 보면서 굳이 매도할 이유가 현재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유동성의 이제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aggregator 볼륨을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최근 다시 올라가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현재 위치에서 누군가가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는 움직임들도 보여지고 있다. 이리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여기 자리 무엇이다? 떨어지니까 막상 <laughs> 여기에서 매집하고 여기서 매집 이후에 이렇게 올라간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되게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매도에 대한 압박이 어느 시점에서 끝나는지 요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 봐야 되는 건 뭐다? TVL, 그 중에서도 세이코인을 얼마나 맡겼는지 이걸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격이 올라가면 누군가는 익절, 수익 보고 정리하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럼 staking으로 맡겨놨던 걸 뺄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실제로 달러는 몰렸지만은 코인은 좀 떨어지게 되었어요. 이게 매도의 핵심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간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야, 이거 고점에서 오히려 staking 물량을 증가시킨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고래가 매도가 아니라 매입을 통해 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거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거야말로 현재 위치에서 최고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때마침 나타나는 그림이 뭐다? 바닥 찍고 조금씩이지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현재는 고래가 더 이상 매도에 대한 압박을 이제 크게 넣지 않게 될 것이고 유동성은 더욱더 이렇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테니까 요거 둘만 보더라도 한 번 더 갈 가능성 요거 높아지게 되겠다. 그럼 여러분들은 다른 거 보시지 말고 이 둘의 내용이 좋다는 가정하에 지금 요 핑크색 선 11선 중심으로 추세가 잡히고 있잖아요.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가는 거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과거에도 결국에 241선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추세가 크게 잡혔거든요. 이후 여기를 돌파하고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네, 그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한 번 더를 외치면서 그대로 끌고 가보시는 게 세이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 최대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면서 잘 마무리 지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자, 근데 막상 이걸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좋지 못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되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세이 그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렸던 이 전략들 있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거 결국 내부를 어떻게 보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지금도 중요한데 후속은 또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것들을 이용해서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떤 걸 좀 신경 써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큰 틀 세부적인 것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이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이 자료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만큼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다라는 건데 다 채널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해야 된다. 왜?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이제 막 시작이 되었고 중국에서도 부양책을 계속해서 내놓다 보니까 전 세계 1, 2등 대국이 돈을 푼다? 안 올라갈래야 안 올라갈 수가 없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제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내역은 뭐였냐? 24년 9월 25일 수요일 오후 7시 42분에요. 레이어제로 5,665원에 6,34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레이어 제로였냐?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얘는 현재 5천억 정도 투자해서 벤처 캐피탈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해놓고 우리 네트워크 이용해 해서 이제 생태계 자체를 키우려는 이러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럼 개발자들 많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레이어 제로의 데이터가 올라갈 테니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뭐 완전 저점은 아니지만 나름 괜찮은 자리에서 들어가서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가기 시작해 목표했던 6,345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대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죠? 7,000원. 그렇다는 얘기는 걸어만 놨더라도 12% 무조건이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2% 위니까 편안하고요. 자, 그런데 레이어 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4년 9월 24일 화요일 오후 1시 26분에 세이코인 487원에 545원까지 12% 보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세이 어떻게 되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돈 잘 번다, TVL 보자 라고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진입해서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545원 돌파를 넘어 최대 얼마까지 갔다? 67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한 번 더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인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엄청나게 크게 됐겠네 라는 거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이와 레이어제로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더라도 최소 24% 플러스 알파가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이게 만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자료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저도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